2004년 6월 23일생, full name은 알렉산드라 바체블라보브나 트루소바라고 한다. 길다 이. 국적은 그 나라. 2022 베이징 올림픽 피겨스케이팅 은메달 땄다고 한다. 4살 때부터 피겨스케이팅을 시작, 9살 때 소치 올림픽을 보면서 올림픽 챔피언이 되고 싶어 했다고 한다. 2016년 뚜베 사단에 입성하게 됐다고 한다. 2017 러시아 주니어 선수권에서 총점 194 50점으로 4위에 올랐고 프리에서 대부분 점프를 후반에 몰아뛰는 어려운 구성을 all clean했다고 한다. 2017-18 시즌 주니어 그랑프리 1차 대회 출전, 프리에서 첫 점프를 쿼드러플 살코를 뛰었다고 한다. 넘어지지 않고 랜딩에 성공하여 화제가 됐다고 한다. 다음에 열린 주니어 그랑프리 파이널에서는 쇼트 세계 신기록을 갈아치우고 만 13세 5개월의 나이로 최연소 챔피언이 되었다고 한다. 주니어 세계 선수권마저 우승하면서 주니어 시즌 sweep 달성, 심지어 남자 주니어 싱글 우승자 기술 점수보다 높은 92.35점을 받았다고 한다. 2019 스케이트 캐나다에 참가하면서 시니어 그랑프리 데뷔를 했다고 한다. 총점 241.02점으로 역시 세계 신기록을 경신했다고 한다. 2018-19 시즌 새로운 GOL 채점제가 실시된 후 총 13개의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고 한다. 이렇다고 한다. 2020년 5월 뚜베 사단을 떠나 예브게니 플루센코 코치로 변경했다고 한다. 이유는 본인이 사단 내 여자 싱글 최초 쿼드러플 점프 성공자인데 관심을 안 줘서 나왔다고 했지만 1년 뒤 계약이 끝나자마자 복귀했다고 한다. 4회전 점프 4종류를 국제대회에서 모두 성공한 최초의 여자 선수, 쿼드러플 러츠, 플립, 토룹을 성공한 최초의 여자 선수, 동계올림픽에서 쿼드러플 러츠를 성공한 최초의 여자 선수, 프리 기술 90점, 100점대를 돌파한 최초의 여자 선수, 그렇다고 한다. 논란의 올림픽 2022 베이징 올림픽 피겨 부문에서 당당히 은메달을 땄다고 한다. 도핑에 그녀가 한몫 했긴 했지만 물론 그 나라의 도핑 문제로 심리적 가심이 들지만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은메달을 따고 인정을 못했다고 한다. 나만 금메달이 없어. 시상대에 올라가지 않을 거야. 이딴 운동 때려칠 거야. 라고 했다고 한다. 현장의 분위기는 자켓도 집어던지면서 분위기가 험악했다고 한다. 심지어 시상대에서도 이랬다고 하는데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러시아 뚜베 사단 소속의 발리에바가 도핑이 걸리면서 트루소바 역시 도핑했을 거라는 의혹이 돌고 있다고 한다. 만약 베이징 올림픽 러시아 선수 3명이 모두 도핑이라면 대한민국 유영이 동메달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한다. 김연아가 역시 God of God 다시 한번 느낀다고 한다.
이분덕질 끝!